유타하는 시간에 누나 일하고 있어서 잘 못 보내는데 이거 보고 또 답장을 흐흐. 뭐야. 이름 샤이닝 수미. 근데 간호사 맞죠? <laughs> 제가 기억하시거든요. <laughs> 에, 계속 이렇게 답장 할 거였는데 많이 보내주세요. 우리 진짜 또박또박 이렇게 답장하고 그리고 빨리 5만 개 모이고 팬미팅에서 만나자. 하이밍 저 오빠한테 답장 한 번 받다 보는 거 소원이에요. 와, 이름 나랑 친구하자. 네, 친구하자. 아니, 너무 죄송한데 제가 너무 맨날 답장하고 하고 싶거든요. 근데 그 전에 계속 어떻게 쓰는 방법 몰라가지고요. 오늘 알고 있거든요. 오늘 알았어요. 오늘부터 꼭 맨날 답장할게요. 하이미 오빠, 나도 답장 받고 싶어요. 오빠 뭐하니? 뭐야 이거? 오빠 뭐하니? 지금 저는 오빠 뭐하니? 읽어주셔서 감동 받을 준비 됐어요. 그래요. 감동 받아라. 진짜 열심히 읽거든요. 오빠 뭐하니? 너 뭐하니? 이름 슬기? 네, 이제부터 맨날 보낼게요. 네, 안녕.